안녕하세요. 백재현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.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를 멈출 수 없습니다. 다만 기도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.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해야 합니다. 그래야 기도에 응답의 은혜가 있습니다. 어린아이 때의 기도는 나 위주의 기도이지만 신앙이 성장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게 됩니다. 내 주변에 있는 이들과 나라와 민족을 품고 폭넓은 기도를 하게 됩니다. 깨어 기도하기를 항상 힘쓰는 성도, 그 성도가 내가 되고 우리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. 샬롬.